오늘 새벽 한 주택 주차장에서 충전하고 있던 전기 자동차에 갑자기 불이 나 잠을 자고 있던 가족들이 대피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불길은 순식간에 차량을 뒤덮었는데요. 차량 배터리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불은 네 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도의 한 주택 주차장입니다. 전기차에서 갑자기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하더니 잠시 뒤 차량 뒷부분에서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불길은 순식간에 차량을 뒤덮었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쯤 시작된 불은 네 시간이나 계속됐습니다. 불이 난 전기차는 전날 밤부터 완속 충전기로 예약 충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이렌 같은 굉음 소리가 났어요. 윙 이런 거.
네네.
그래서 이거 무슨 소리지 해서 제가 화들짝 놀라서 일어났고, 애기들 자고 있어서 애기들 깨워서 대피시키고 일일구 전화하고.
집에서 잠을 자던 사람들은 모두 대피했습니다. 하지만 진화에 나섰던 소방관 한 명이 부상을 당했고 차량은 완전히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이천삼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불이 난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현대 아이오닉 전기차로 소방당국과 경찰은 배터리 모듈이 집중적으로 탄 점으로 미뤄 일단 배터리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셀 중에 하나라도 이렇게 만약에 과충전이 돼서 열이 발생해서 그 열로 인해서 이제 다른 인접한 셀에도 온도가 같이 올라가서 화재로 이어질 수 있겠죠.
현대자동차 측은 정확한 화재 원인이 나오지 않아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국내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는 쉰아홉 건, 화재 원인을 찾지 못한 열한 건을 제외한 발화 요인은 전기적 요인이 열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